몰타의 옛 수도 세인트 줄리앙 숙소에서 지중해 일출을 보는 것으로 여행을 시작합니다. 적해와 여객선 터미널에는 이미 많은 차량이 대기 중이어서 고조섬의 인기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드웨이라 베이는 드넓은 바다와 자연 경관까지 느낄 수 있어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스킨 스쿠버들이 많이 찾는 곳입니다. 드웨이라 베이의 명물 아주르 윈도우는 이천십칠 년 태풍에 의해 사라졌습니다. 타피누 성당은 이오니아 해의 푸른 물빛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높은 언덕에 자리 잡은 아름다운 성당입니다. 천오백칠십오 년에 세워졌으며 소원을 이루어주는 성당으로도 유명합니다. 미로 같은 좁은 골목을 형성하고 있는 건축물은 석회암 일종인 라임스톤 벽돌을 사용하여 도시 전체가 노란색입니다. 성 조지아 성당 내부는 넓고 화려하여 건축 당시 고조섬의 위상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시타델라는 고조섬의 중심이며 가장 높은 곳인 빅토리아에 우뚝 솟아있는 요새로 아름다운 고조섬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곳입니다. 높은 언덕에 삼벽돌을 쌓아 올린 견고한 성벽 안에는 마을, 성당, 시장, 무기고가 있고 천육백칠십삼 년까지 해적들의 침입에 대비해 모든 사람들이 요새 안에서 밤을 보내야 한다는 법도 있었다고 합니다. 현재는 성당, 박물관, 옛날 감옥이 남아 있습니다.